자, 투싼에는요 이렇게 HUD가 없어요. 없어서 임의로 싸제로 HUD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 예, 여기다가 만들어 줄 겁니다. 작업하는 영상 한번 보러 가보자구. HUD C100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 보이시죠? 거기서 주문하셔도 됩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OBD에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본 제품 이렇게 들어와 있고 고무 흡착판이 있어요. 네, 요거 붙여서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필요한 공구는요, 케이블 타이, 그리고 헤라, 그리고 타이를 자를 수 있는 니퍼 정도는 있으면 작업이 충분히 간단합니다. HUD 없는 차들 중에서 저도 많이 설치를 해봤는데 여러 제품을 써봤는데 이 제품이 저는 제일 시안성도 좋고 깔끔하고 하여튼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추천드리거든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요, 여기 A 필러에 볼트가 없죠? 캡도 없고, 그러면 이거는 그냥 키로 되어 있는 타입이라서 안에 락이 걸려 있을 거예요. 락키가 있으니까 그 락키만 풀면 여기 빠질 겁니다. 이걸 빼야 선을 요렇게 타고 내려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제끼고 락 풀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 락 걸려 있는 거 양쪽으로 눌러줘야 돼요. 제가 탈거해서 보여드릴게요. 뺐다. 자, 요렇게 빼면, 자, 이게 락키예요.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걸려 있으니까 이 양쪽을 눌러서 당겨줘야 돼요. 요것만 빼면 거의 다 했습니다. 대다수의 차량은 OBD가 여기 있거나 여기 없는 차는 요 밑에 만져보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있거나 요 안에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보내서 이거를 카바를 열어서 요 옆으로 해서 앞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 요 홈 있어요, 여기. 어머야, 씨. 미안해요. 아니면 뒤에서 밀어서 뜨죠? 제일 기스 안 나게 하는 건 뒤에서 밀어서 뜨는데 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껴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참 이렇게 블랙박스 선 너덜너덜하게 해놨거든요. 이것도 제가 정리를 같이 해줄게요. 자, 여기 OBD 밑에서 이렇게 올려주고요. 올려준 상태에서, 자, 이왕이면 배선 간섭 없게끔 밑으로 지나가주고, 자, 이렇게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죠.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여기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 선 있죠? 이 선 뒤로 보낼 거예요. 이 선 뒤로. 자, 이렇게 뒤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요 위로 올라가서 여기 선 뒤로 해서 앞으로. 자, 일단 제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필름을 벗겨 주셔야 돼요. 앞뒤로. 되도록이면 벗기면서 판을 안 만지는 게 좋아요. 지문이 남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벗겨줍니다. 그러면 요 투명판에다가 HUD가 나올 거예요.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좋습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여유를 주고 여기 뒤에 있죠? 여기 네, 여기 꼽는 데 있죠? 여기다 꼽으시면 돼요. 꼽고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대충 놓고 자, 이렇게 꼽으면 자, 이런 식으로 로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숫자가 뜨죠? 자, 이제 요거 자리를 잡고 배선 정리를 할게요. 자, 요거 뜯어서 정중앙에 붙여주고 0이 정중앙에 오게끔 최대한 각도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배선은 헤라로 해서 요 앞에 틈에 찔러 넣어주면 됩니다. 최대한 붙여서 선이 안 보이게끔. 요거 하실 때 썬팅 필름 조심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쑥쑥. 자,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선이 안 보이죠? 요 앞에서 가는 거 한 줄 빼고는 선이 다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일단 블랙박스 선도 제가 정리를 좀 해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블랙박스 선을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거의 끝났어요. 이러고 필러 요 밑에 홈 보이시죠? 요게 여기 홈에 맞춰서 끼고 꼭 눌러서 여기 키 있거든요. 키 부분을 맞추고 위에 맞추고 때리시면 딱 잡힌 거예요. 당겨 보시면 락 걸렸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옆에 카바. 자, 여기 카바 똑같습니다. 여기 위치 잘 보시고 그냥 대충 놓고 잡고 때리시면 끝. 그리고 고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 여유 있는 선은 잡아서 타이 한번 치주시면 돼요. 그냥. 안 그러면 밑에 운전하는데 선이 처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타이 한번 치고 근데 배선하고 같이 타이 쳐도 되는데 그냥 저는 넣어 놓을게요. 굳이. 그리고 닫아주시면 끝납니다. 이거 하나 다는데 대충 한 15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금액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성능도 좋아요. 그래서 한번 없는 차들은 한번 사용해 보면 없으면 이제 앞으로 안 된다 할 정도로 괜찮은 제품입니다. 시간 조금 내서 한번 작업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완성했으니까 작동 영상 보러 가보자구. 정말 가성비 대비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그렇게 어렵게 배선 작업이나 이런 것도 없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